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내일 오전 8시 10분부터 대구 지역 51개 시험장에서 치러집니다. 시험을 하루 앞둔 오늘 각 학교에서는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예비 소집이 열렸습니다. 수험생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안내됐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하루 앞두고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한 예비 소집이 진행됐습니다. 수험생들은 수험표를 받고 자신이 가야 할 시험장과 시험실 위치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집에서 시험장까지 이동하는 교통편과 소요시간도 미리 점검해 늦지 않도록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험실에는 들어가 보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요, 저기 창문에 보면은 큰 숫자로 1, 2, 3이라고 시험실 위치가 운동장에서 확인이 됩니다. 시험실 건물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수험생들은 내일 오전 8시 10분까지 반드시 입실을 마쳐야 합니다. 1교시 국어를 선택하지 않은 수험생도 예외 없이 시험실에 착석해야 합니다. 모든 수험생은 반드시 수험표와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는데 모바일 신분증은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점심때 먹을 도시락과 수험표를 잃어버렸을 경우를 대비해 수험표에 붙어있는 사진과 같은 사진 한 장을 더 준비해야 합니다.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과 흰색 수정테이프, 흑색 연필과 지우개, 샤프심, 시침과 분침이 있는 아날로그식 시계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와 스마트워치, 태블릿, 이어폰 등 통신과 결제 기능이 있는 모든 물품은 반입할 수 없습니다. 전자사전과 전자식 화면 표시기가 있는 시계와 텀블러, 전자담배, 보조 배터리도 반입 금지 물품입니다. 4교시 한국사는 필수 영역 지정으로 모든 수험생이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탐구시험과 함께 치러지는데 한국사 영역 시험을 다 본 후 문답지를 제출하고 탐구 영역 문답지를 받는 절차를 거칩니다. 한국사와 탐구시험 사이에 문답지를 회수하고 배부하는 15분간의 예비시간이 있는데 이때 휴대해서는 안 되는 물품을 접촉했을 때 부정행위로 처리되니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선택한 순서대로 그 한 과목만 책상 위에 올려두어야 됩니다. 그 외 기타 문제지가 책상 위에 올려져 있는 경우에는요, 회수가 됩니다. 그리고 교체는 불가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응시 과목의 시험 종료령이 울린 후에는 답안을 작성하거나 수정할 수 없습니다. 매년 100명 이상이 이런 행위로 부정행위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이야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BTV.